안녕하세요, 와푸벨입니다. 오늘도 와푸벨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은 홈플러스 와인 추천입니다. 홈플러스 갔을 때 사면 좋을 맛있고 가성비 좋은 와인들을 소개할게요. 스토리, 맛, 가격대 순서대로 알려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무통 카데 보르도 화이트. 오랫동안 좋은 가성비를 인정받은 와인이에요. 식사 자리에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화이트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 무통 카데는 꼬마 무통이라는 뜻이에요. 이 무통 카데 와인을 만드는 와이너리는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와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많이 들어보았을 샤토 무통 로칠드 와인을 생산하는 바롱 필립 드 로칠드 와이너리예요. 보르도 와인 수출 1위, 세계 150여 개국의 와인 수출 등 세계적인 명성을 이어가는 와인 명가입니다. 각 카테고리에서 최고의 와인을 만들자는 비전을 가진 바롱 필립 드 로칠드 와이너리에서는 다양한 스펙트럼의 와인을 만드는데 샤토 무통 로칠드의 동생 와인이 무통 카데입니다. 무통 카데 시리즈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칸 국제영화제 공식 와인으로 인기를 얻으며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스테디셀러 와인이에요. 세계적으로 훌륭한 와이너리에서 만든 좋은 퀄리티의 가성비 데일리 와인입니다. 두 번째 맛. 색은 황금빛 컬러를 띠고 향은 복숭아, 살구 등의 과일향이 풍부합니다. 중간 정도의 바디감에 산도가 적절히 받쳐주어 해산물, 닭고기 등 여러 음식에 두루 잘 어울려요. 소비뇽 블랑과 세미용 포도가 많이 들어갔는데 가벼우면서도 세련된 소비뇽 블랑의 뉘앙스와 깊이감을 더해주는 세미용의 조화가 매력적입니다. 세 번째 가격대. 약 2만원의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롱반 진판델. 목 넘김이 부드러운 레드와인이에요. 약 1만원이라는 극강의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스토리. 롱반은 미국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에 있는 카모미 와이너리에서 만든 와인이에요. 이 카모미 와이너리는 이태리 출신 와인메이커 3명이 힘을 합쳐 설립한 곳이에요. 구세계 전통 양조 기법과 나파밸리의 좋은 포도를 결합해 퀄리티 좋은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곳은 역사가 오래되진 않았지만 로버트 파커로부터 합리적인 가격의 나파 와인이라는 좋은 평을 받아요. 이후 많은 와인 평론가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격대가 좋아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은 데일리 와인으로 제격입니다. 두 번째 맛. 색은 진한 루비색을 띠고 향은 블랙베리류의 향, 바닐라, 자두, 초콜릿 향 등이 풍부해요. 중간 이상의 바디감에 중간 정도의 산도로 생각보다 부드러운 탄닌감을 보여줍니다. 미국 진판델 특유의 잔당감이 살짝 느껴지는 누구나 마시기 편한 데일리 레드 와인이에요. 세 번째 가격대. 약 1만원의 좋은 가성비로 한 번쯤 경험해보길 추천드립니다. 발비 소프라니 모스카토 다스티. 달콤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추천입니다. 집에서 가볍게 한잔하기 정말 좋은 와인이에요. 첫 번째 스토리. 이 발비 소프라니 모스카토 다스티 와인은 1953년 이탈리아 피에몬테에 설립된 카페타 와이너리에서 만든 와인입니다. 이곳은 피에몬테에서 환경인증을 최초로 획득할 정도로 자연과 함께하는 와인 생산에 관심이 많아요. 뿐만 아니라 연간 3천만 병 이상의 와인을 만드는데 이 중 90% 이상이 이태리 최고 와인 등급인 DOC와 DOCG 등급을 받을 정도로 좋은 품질의 와인을 만들어내는 와이너리입니다. 좋은 포도원에서 현대적인 설비를 갖추어 자연의 개성이 담긴 좋은 와인을 만들려고 해요. 그중 발비 소프라니 모스카토 다스티는 달콤한 맛을 가지고 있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좋은 품질의 와인으로 유명해요. 두 번째 맛. 무엇보다 이 와인은 알코올 도수가 약 5도 정도로 술 잘 못 마시는 분들도 격하게 환영할 와인입니다. 색은 연한 노란색을 띠고 향은 살구, 복숭아, 레몬 등의 과일향과 꽃향 등이 나요. 가벼운 body감에 산도가 적당해 맛의 밸런스가 좋습니다. 그래서 질리지 않는 달콤한 맛을 보여줘요. 시원하게 칠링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세 번째 가격대, 1만원 중반에 좋은 가격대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테너시티 쉬라즈. 와인 애호가들에게 유명한 호주 투핸즈 와이너리의 가성비 좋은 엔트리급 데일리 와인입니다. 첫 번째 스토리. 테너시티 쉬라즈 와인은 합리적인 가격대로 맛있는 호주 쉬라즈 맛을 보여줍니다. 호주는 쉬라즈 품종이 유명해요. 이 와인을 만든 투핸즈 와이너리의 철학처럼 호주 토양 특유의 지역적인 매력과 쉬라즈 포도의 개성적인 맛이 담겨 있습니다. Old vine은 수령이 수십 년 된 포도나무에서 수확한 포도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호주 쉬라즈 와인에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성적이면서 가성비 좋은 맛을 보여줍니다. 한두 시간 전에 미리 오픈한 후 마시면 더 맛있어요. 두 번째 맛. 색은 짙은 루비색을 띠고 향은 자두, 블랙베리, 허브, 페퍼 등의 향이 나요. 중간 이상의 묵직한 body감에 중간 정도의 산도, 존재감을 보여주는 탄닌감이 느껴집니다. 높은 가격대의 복합미와 구조감을 보여주긴 어렵지만 개성적인 쉬라즈 맛과 좋은 밸런스를 느낄 수 있어요. 세 번째 가격대, 약 2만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말보로 리찌 소비뇽 블랑. 믿고 마시는 뉴질랜드 말보로 소비뇽 블랑 와인입니다. 시원하게 칠링해서 마시면 정말 맛있어요. 첫 번째 스토리. 말보로는 뉴질랜드 유명 와인 산지예요. 이 지역에서 나오는 소비뇽 블랑 와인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고 유명합니다. 상큼하면서도 가벼운 와인 마시고 싶으면 저는 소비뇽 블랑 와인을 많이 추천해요. 그만큼 다양한 음식에도 잘 어울리고 신선하고 경쾌한 맛을 가지고 있어 입맛을 살려주는 식전주로도 좋습니다. 말보로 리찌 와이너리는 포도를 수확한 지 6시간 안에 와인으로 만들기 시작하여 포도의 고유 풍미를 살리기로 유명해요. 이 와인도 말보로 소비뇽 블랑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가성비가 좋아 데일리로 마시면 좋아요. 두 번째 맛. 색은 옅은 노랑을 띠고 향은 청사과, 레몬, 라임, 풀, 시트러스 향 등이 납니다. 가벼운 body감에 중간 이상의 산도를 보여줘요. 상쾌하고 신선한 와인이 끌리는 날 꼭 시원하게 칠링해서 드셔보세요. 세 번째 가격대, 1만원 중반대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홈플러스 와인을 추천드렸어요. 홈플러스 갔을 때 선택하시면 좋을 맛있는 와인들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